다시 여기 자리에 3b 넣는 게 맞아요. 여기 이거 자리니까, 그러니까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, 다시 a 세제곱에 3b 세제곱, 지금 이게 이거랑 같은 말이죠. 이거는 여기 자리에 3b 넣으면 이렇게, 그 다음에 여기랑 여기 자리에도 3b 대입해주면 이렇게 해서 답이 이게 되는 거예요. 인수분해 한 개. 이해됐죠? 얘는 a 빼기 b에, 다시 a 세제곱 빼기 b 세제곱 앞에서 했던 요 공식 이용해서 풀면 되고, 얘는 우리가 앞에서 이거는 요거 이용하면은 풀 수가 있어요. 그 다음에 얘는 이거 변형해서 풀면 되겠네요. 이거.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요놈 이거 이용해서 지금 풀면 돼요. 자, 요거는 한번 풀어보는 게 직접 풀어봐요. 이거는 숙제로. 지금 이 부분은 선생님이 지금 대입해서 풀어줬으니까 이 부분들은 한번 고민해서 풀어봐요. 자, 그 다음에 필수예제 1번 볼 건데, 자, 요 놈부터 볼게요. 자, 다음 식을 인수분해 하시오. 이거는 제곱 제곱 형태는 아까 이렇게 인수분해 된다 했죠. 그래서 여기다 대입만 잘하면 돼요. 요 large A 자리에 요게 들어가는 거고, 여기 자리에 여기 뭐 2b의 전체 제곱이죠. 이게 그럼 b 자리에 요 2b가 들어가는 거니까, 그럼 우리는 이거 인수분해 어떻게 하냐면 2a 빼기 3b에 2b 한번 빼주고, 이거 한번 빼주죠. 그 다음에 2a 빼기 3b에다가 플러스 2b 한번. 그래서 정리하면은 2a 빼기 5b랑 2a 빼기 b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겠습니다.
그다음 얘도 마찬가지로 방금 했던 요거 형태에 대입하면은 이게 얘, 이게 얘라고 생각하면은 3x 빼기 2에 빼기 x 플러스 1 한 번, 그 다음에 플러스 x 플러스 1 한 번. 그래서 답을 정리하면 2x 빼기 3, 그 다음에 4x 빼기 1 이렇게 지금 답 나오죠. 그 다음에 얘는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공식 이용하면은 아까 이거는 a 플러스 b랑 a제곱 빼기 ab 플러스 b제곱 이렇게 인수분해 했었거든요. 그래서 a 자리 여기에다가 이게 2x의 세제곱이니까 a 자리에 2x 대입하고 여기는 3y의 세제곱이니까 b 자리에 3y 대입해서 여기 각각 대입하면은 답이 이렇게 지금 a 자리에 2x 들어가고 b 자리에 여기에 여기 3y 들어가서 이렇게 돼 있죠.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 자리에 2x 대입해서 이렇게 나온 거고 얘랑 얘도 마찬가지, 얘도 마찬가지. 그러니까 공식만 외워준다면 답은 대입만 잘 해서 구하면 끝이에요. 자, 그 다음에 얘는 지금 공통인 게 2a가 공통으로 있어서 이렇게 묶이면, 아, 이게 y네. 8y 세제곱, 이거 방금 했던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공식 쓰면 되겠죠. 그래서 이거 또 안 써도 되겠죠, 공식. 그래서 2a에 x 플러스 여기가 2y의 세제곱이니까 여기 b 자리에 2y가 들어가서 2y, 그 다음에 x제곱 빼기 ab는 이거 x랑 이거 곱한 게 2xy, 그 다음에 뒤에 요거의 제곱 4y 제곱 해서 이렇게 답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. 얘는 얘를 1의 세제곱이랑 같죠? 1은 1의 세제곱이랑 같아요. 1은 몇 번을 곱해도 1이에요. 그래서 이거는 a의 세제곱 빼기 b의 세제곱 공식에 대입을 하면은 이거에다 대입하면은 a 자리에 요 x 플러스 2, b 자리에 1이 들어가서 답은 어떻게 써지냐면 x 플러스 2에 빼기 1, 지금 이거 대입한 거고, 그 다음에 x 플러스 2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2 플러스 1, 지금 대입만 한 거예요. a 자리 b 자리 각각. 그 다음에 정리하면은 4x, 5x에 플러스 7 이렇게 답이 나오겠네요.
얘는 약간 좀 어려운데 여기를 이렇게 이걸 이렇게 쪼개고 뒤에도 이렇게 쪼개면 우리 이거 합차 이거 쓰면 되겠죠. 그래서 a 세제곱 빼기 b 세제곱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이렇게 쪼개지는데 결국 얘네랑 얘는 우리가 앞에서 했던 공식만 쓰면 돼요. 이거는 이거고 이거는 이렇게. 그래서 이게 이렇게 답이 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요거 항이 3개일 때, 자, 이거는 x-1을 그냥 요 큰 x라고 생각하면은 얘가 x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9 이렇게 써지잖아요. 그죠? 근데 이거는 완전 제곱식 형태죠. 그래서 우리는 여기 자리에 얘만 대입해서 x 플러스 2의 제곱이다 이렇게 답을 쓸 수가 있겠네요. 얘는 이거를 앞에서 봤던 우리가 이 형태라고 보면은 얘랑 얘가 다시 이거 전개했을 때 이거였잖아요. 여기 두 근의 곱이 지금 이 부분이랑 같다고 생각하고 여기가 두 근의 합이라고 생각했을 때 <clears throat> 자, 요거는 a 플러스 1 곱하기 a 플러스 2도 되지만 마이너스 a 플러스 1에다가 곱하기 마이너스 a 플러스 2 이렇게 생각을 해도 되겠죠. 그래서 만약에 각각 이거랑 이게 이거 이거라고 생각했을 때 두 근의 합은 2a 플러스 3인데 여기 마이너스가 있어야 돼요. 그래서 이건 안 되고 얘가 답인데, 자, 한 놈을 이거 다른 한 놈을 이거라고 근을 했을 때 이거 이거 두 근 곱한 게 지금 이거랑 같은 거고 얘랑 얘랑 합하면 마이너스 2a 플러스 3 이렇게 묶이거든요. 이렇게. 그래서 답을 어떻게 쓰냐면 x 빼기 a 빼기 1, x 빼기 a 빼기 2 이렇게 지금 이 형태를 이용해서 문제를 푼 거예요. 자, 요거 필수예제 3번 볼 건데, 자, 항이 4개일 때는 일단은 아까 설명했듯이 공통인 부분으로 두 개를 묶는 거예요. 자, 얘끼리 묶고 이렇게 한번 묶어볼게요. 그러면 x 4제곱 빼기 y 4제곱이랑 얘네는 z제곱으로 묶이니까 이렇게 쓸 수가 있고, 얘는 우리가 이렇게 쓰면은 우리 이거 합차 쓰면 돼. 합차. 아까 이거를 이렇게 쓸 수가 있었죠. 그래서 대입하면은 그리고 뒤에는 이렇게 되는데 얘랑 얘랑 또 공통이니까 묶으면 이렇게 되고 얘 또 합차로 인수분해 돼요. 이렇게. 그래서 답은 이게 된다. 자, 얘는 이렇게 한번 묶어보고 그러면 그다음에 이렇게 되는데 얘는 완전 제곱식으로 묶이거든요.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. 그리고 이것도 아까 했던 요 형태죠. 그래서 여기다가 빼기 한번 더하기 한번 해서 이렇게 완전 제곱식 한번 이용, 그 다음에 합차 이용해서 이렇게 풀 수가 있어요. 얘는 z제곱에다가 뒤에 이렇게 마이너스로 다 묶어줄게요. 제곱 플러스 2xy, 빼기 2xy 그 다음에 플러스 y제곱. 이것도 완전 제곱식이죠. 이렇게. 그래서 또 합차 z에다가 이거 한번 빼주고 한번 더해주고, 그래서 정리하면 이렇게 답이 나오는 걸 알 수가 있네요. 자, 얘는 3x의 세제곱 빼기 3의 3 곱하기 3x제곱, 요거가 이렇게 쪼개지고 3 곱하기 3x 곱하기 1까지 써주고 얘는 빼기 1의 세제곱 이렇게 써주면 우리 앞에서 a 빼기 b의 세제곱이 a 세제곱 플러스 3a 다시 a의 세제곱 빼기 3a 제곱 b 플러스 3a b제곱 플러스 b의 세제곱이라 했는데 잘 보면 a가 3x고 b를 마이너스 1이라고 하면은 어때요? 딱 맞나요? 아, b를 마이너스 1 하면은, 아, 맞네요. 그래서 얘는 3x 빼기 1의 세제곱, 이거 전개해보면 이렇게 나오는 거 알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a가 3x, b가 요 마이너스 1을 1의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면은 이렇게 다 대입하면은 맞죠? 그죠? 이렇게 풀면 되고, 그러니까 형태를 좀 앞에서 봤던 이것들 눈에 익히면 좀 많이 외워야 되는데, 일단 처음에는 외우는 것도 외우는 거고 처음에는 무조건 버벅거릴 수밖에 없는데, 여기 문제 풀 때 이런 거라도 다 풀 때 처음에는 일단은 바로 외우면 좋겠지만 그렇게 하는 게 힘드니까 일단 외우면서 동시에 조금 풀 때는 앞에 공식들 찾아보면서 이렇게 직접 대입해보면서 문제 풀면은 그래도 조금씩 익숙해질 거예요.